제가 지난번에 만난 우리 어, 리타를 드디어 데려오기로 해서 너무 설레는 마음에 우리 리타를 맞이할 준비를 하면서 하나하나 이제 준비했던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 그래요. 리타가 있을 곳은 제일 최적의 장소는 여긴 것 같고, kennel을 우선 준비했어요. 옆에 이렇게 창문도 있어서 어디 이동할 때 좋을 것 같고, 여기 안이 좀 답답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방석 넓은 뭐 침대라고 하더라고요. 옆에 이렇게 목받침도 있고, 사료, 예, 지금 뭐 사료 일단 어, 어덜트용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, 자동 급식기? 여기에 사료를 넣고 제가 촬영 때 나가 있을 때 배가 고플 수 있으니까 그때는 이 자동 급식기로 배식을 해줄 생각이에요. 어, 밥그릇, 그 다음에 여기 물그릇, 이게 이렇게 먼지 안 쌓이게 이렇게 할 수 있는 물통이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 물을 담고 하면 여기, 여기 위로 쪽 쫄쫄쫄쫄 물이 올라와서 음, 먼지가 안 쌓이고 먹을 수 있는 물통이라고 해서 사봤고, 여기 물품들은 뭐 다 피피엘 아닙니다. 제가 그냥 그 포털 사이트 검색을 해서 리뷰가 제일 많고 리뷰가 좀 좋은 제품들로 해서 예, 한번 사봤어요. 아직 뭐 준비할 게 투성이지만 우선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, 또 댓글로 좀, 어, 키울 때 너무 좋았다라든지 아니면은 아, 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어떨까요? 이런 의견들 댓글로 올려주시면 제가 보고 힌트를 얻어서 우리 리타를 돌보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왔다! 왔다! 어떡해. 아, 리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일로와. 일로와. 발발 떨어 낯설어서.
낯설기도 하고 약간
어. 어색한가 봐.
들고, 들고 있는 게
여기가 자기 공간인데 어떻게 알아? <laughs> 예상치 못한 공간인데? 물을 여기서 줄까? 한 번 올려주면 두 번 올려주시.
생각과는 많이 다르신가 봐요.
어, 아니 뭐 애가 지금 되게 어색해하니까 나 반기고 그랬는데 이게 생활 환경이 바뀌니까 자꾸 이제 걱정, 자기가 이제 또 어디로 가나 막 이런 걱정이 있는 것 같아. 이거랑 아니고. 소형견은 아니니까, 그리고 이 친구가 어떤 돌발 행동을 할지 제가 이제 모르는 상태에서 처음 산책을 나가다 보니까 걱정이 돼서 뭐 리드줄도 목줄을 두 개를 착용하고 이제 나갔었는데, 그래도 막상 나가니까 됐어. 이거 줄까? 앉아. 옳지. 옳지. 기다려. 옳지. 옳지.
완전 잘해.
아이, 좋아. <laughs> 아이, 맛있어. 기분 좋아. 기분 좋아졌어.
좋아하는 것 같았고, 그래도 풀냄새 맡고 이러니까 좀 그래도 컨디션이 조금 밝아졌던 것 같았어요. 예.
신났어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리타야. 리타, 엉아가 선물이 있어. 리타, 이쁜 목걸이 준비했어요. 옳지. 옳지, 이쁘다. 리타. <laughs> 리타. 여기 보자. 어, 여기 이름 딱이네, 리타. 에이구.
어, 원래 갖고 있던 이름이 너무 이뻤고 암컷이기 때문에 약간 뭐 세뇨리따의 느낌? <laughs> 그냥 의미를 부여하자면 그래서 이제 리타라는 이름을 예, 그대로 쓰기로 했습니다.
이거 장착했어요. 전용 샤워기. 발 씻어야지. 공주님, 발 씻어야죠. 발 씻고 자야죠. 공주님. 발 씻자, 리타. 음. 음. 아, 아이, 착해. 아이, 착해. 아이, 착하다. 아이, 착하다. 아이, 착하다. 아이, 착하다. 아이, 착하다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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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보자. 아이, 착해요. 아이, 착해. 지지야, 안 돼. 안 돼. 발 말려야지. 응.
괜찮아. 괜찮아. 어, 괜찮아. 어, 잘만 할게요. 옳지. 옳지. 어, 다 했다. 아이고.